가끔 피비알 기반의 텍스처보다 엔피알 방식의 shader를 사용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아시거나 급하신 분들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설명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shader를 생성을 하면은 Pincrypt 비에스디에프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넣은 텍스처를 이런 식으로 넣은 방식이 될 거예요. 일단 Pincrypt를 없애줍니다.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사용할 거니까 남겨두시고, 일단은 Diffuse 비에스디에프를 설치를 해주고 벡터 쓰리로 convert 해줍니다. 벡터 쓰리로 convert를 해준 다음에 컬러 ramp를 꺼낼 거예요. 램프는 얘를 한 이 정도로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반전시켜 줄 거예요. 세게 아니야. 그 다음에 우리 텍스처를 계속 쓴다고 했죠. 딱히 막 scatter texture 같은 걸 만들지 않을 거고, 얘를 하여금 두 가지를 만들어서 넣을 거예요. 하나는 그냥 이제 컬러 멀, 컬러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포토샵처럼 이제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할 거고, 얘는 이제 최종적으로 같이 묶어줄 거여서 factor를 먼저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multiply로 묶어줄 거예요. 일단 지금 당장 얘네 연결된 것만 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명암에 따라서 이제 회색이랑 더 회색으로 나눠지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이미 지금 toon shading을 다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에 뭘 하면 되냐? 말 그대로 이제 A에 얘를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어두워지는 부분을 우리가 좀 더 보기 자연스럽게 만들 거거든요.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컬러에 lighten으로 갑니다. Lighten으로 가서 얘를 A에 연결해주고 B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 색깔에 따라서 lighten된, lighten으로 이제 곱해져가지고 합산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바꿀 수도 있겠죠? 뭐 overlay로 바꾸면 이런 식이 될 거고, darken이 될 텐데 darken으로 하면은 뭐 이렇게 될 거고. 근데 toon shading에서 그림자 부분을 잘 살리는 거는 저는 몇 가지 테스트 해봤는데 lighten이 가장 잘 살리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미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단 텍스처를 하나 생성해 줍니다. 아웃라인을 생성해 주시고, 처음에 생성하면은 Pincrypt로 생성이 될 텐데 Pincrypt를 과감하게 없애주시고 emission을 넣어줍니다. 지금 이렇게 다 덮어진다고 해도 무서워하지 마시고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얘를 backspace culling을 사용할 거예요. 벌써 그러면은 뭔가 아웃라인이 생성돼 보이죠? 그거는 이제 제가 solidify를 이미 켜놔서 그렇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solidify를 하나 꺼내주시고, 그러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요거를 offset을 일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럼 얘가 이제 그 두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까 얘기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clears throat> 노멀 벡터의 이제 float, float이 이제 thickness가 되겠죠? float을 곱한 거를 이제 포지션만큼 이제 나오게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일단은 우리 잘 보이게끔 한 영 점 이로 설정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material을 material offset 일 번을 쓴다고 설정을 해줍니다. solidify에서 flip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제 <clears throat> 자, 봅시다. mesh를 보면은 다 요런 식으로 이제 normal이 보이시나요? X랑 Y가 이제 수직일 때 얘는 이제 발산이 됩니다. 발산이 맞을까요? 하여튼 이제 이런 수평, 이렇게 이제 수직으로 슉 하고 쏟는, 쏟는 좌표가 이제 바로 normal인데, 이 normal 기준으로 얘가 훅 하고 올라오게끔 하는 거를 말하는 거고요. 즉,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텍스처 같은 경우는 이제 backspace culling, 말 그대로 이거를 뒤집어서 사용하겠다는 말이에요. 큐브, 큐브를 해가지고 얘를 봅시다. Face orientation 해가지고 얘를 Shift N으로 뒤집어 주면은 이제 그 안쪽에 있는 것만 렌더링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바깥에 있는 이 표면상에 있는 거를 렌더링 하지 않고 바깥에 있는 것만 렌더링 하겠다는 소리여가지고, 우리는 바깥에 있는 거를, 그러니까 우리는 그 둘 다 표면만 사용할 건 아니고 한쪽 아웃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안쪽에 있는 것만 사용을 할 거고, 이제 이 material 같은 경우는 우리가 표면상 보일 것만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준 겁니다. 이렇게 굵기를 조정할 수 있는데, 이게 normal 같은 경우도 normal이 서로 겹치면은 이렇게 이상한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굵기 같은 경우는 적당히 씁시다. 저는 점 일이 아니구나. 이것도 아니네. 한 뭐 하여튼 뭐 눈대중으로 괜찮은 thickness를 사용을 하고요. 컬러 같은 경우는 저는 모모이기 때문에 모모이에 어울리는 색깔을 좀 사용을 했었거든요. 한 여기서 이제 한 이 정도면은 이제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ambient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색상이 어울리기는 한데, 보통은 그냥 이제 툰셰이딩 같은 경우는 아예 검은색을 많이 사용하시죠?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까 얘기한 블렌더에서 아웃라인을 생성하는 거를 유니티 shader graph를 이용하면 이런 식이 됩니다. 설명한 건 동일해가지고 딱히 말은 안 드릴게요. 근데 보면은 대충 아실 겁니다. 요거는 이제 fragment shader여가지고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우리는 이제 vertex shader만 확인하시면 됩니다.